있어요. 두꺼운 선. 네, 두꺼운 선은 도원텍의 어디? 도원텍의 녹색. 음, 요 녹색에다가 연결, 녹색하고 이렇게 배선을 까서 연결만 시키면 됩니다. 네, 연결만 시키면 돼요. 얘는. 자, 이렇게 연결시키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놔두면 되겠죠? 배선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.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자, 이제 <clears throat> 도원텍 회색, 도원텍 회색이 밑에서 하나, 둘, 세 번째 요 가운데 있죠. 가운데, 이 가운데 부분, 요 놈하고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됩니다. 연결, 이렇게 연결만 시켜주면 돼요. 과감하게 연결시키세요. 그냥 이렇게. 예. 자, 이렇게 연결시켜서 이제 여기는 이제 절연 테이프로 또 마무리하면 됩니다. 이렇게 아셨죠? 그리고 자, 한번 밑으로 이렇게 당겨 보시고 꽉 됐는가? 어, 짱짱하네요. 자, 이렇게 연결하고 이제 어, 테이핑 작업하겠습니다. 마무리. 여기로 어, 마무리하겠습니다.